하키우키 하나님이 키우세요. 하키우키 우리 아이 키우세요. 하나님 전하는 말.
하키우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집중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릴까요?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마음 마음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 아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 아멘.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켜야 할 규례를 알려주었어요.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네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너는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다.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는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 것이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어려운 이웃을 도왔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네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아멘. 오늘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먼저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고 학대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여기 나오는 나그네와 과부 그리고 고아는 의지할 곳도 없고 도움을 받기도 힘든 그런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악한 사람들은요, 이들이 단지 힘이 없고 가난하다는 이유로 막 괴롭히기도 하고 해를 끼치기도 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힘이 없는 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누군가가 이런 힘이 없는 사람들을 괴롭게 해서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반드시 듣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괴롭힌 사람들을 혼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항상 우리보다 힘이 없고 약한 친구들을 도와주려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실수나 잘못을 저지른 친구들을 너그럽게 용서해 줘야 돼요. 우리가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이라는 큰 선물을 보내주신 것처럼 우리도 모두가 외면하는 친구들에게 다가가서 손 내밀고 친구가 되어야 줘야 돼요. 내가 받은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꼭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영이셔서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서로 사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어요. 우리 그런 하키우키 친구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 들은 것 잘 기억해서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용서와 관용을 베푸는 우리 하키우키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예수님의 증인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친구들, 돌돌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대받던 때를 잊지 말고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돌돌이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감사와 반성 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가위, 풀, 펜. 외곽선을 따라 가위로 자르세요. 하트 모양을 반으로 접으세요. 동그라미를 하트 윗부분에 붙이세요. 동그라미에 내 얼굴을 그려보세요. 하트 양쪽 끝에 손 모양을 붙이세요. 안쪽에 감사한 것과 반성할 것을 적으세요.
감사와 반성카드 완성! 돌돌이는 감사한 것이 너무너무 많아요. 손가락 열 개도 주셨죠. 잘 웃을 수 있게 해주셨죠. 달리기도 얼마나 잘한다고요. 그리고 반성할 것도 적어보니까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이런 돌돌이도 하나님은 너무너무 사랑하신대요. 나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래요. 우리 친구들도 감사와 반성 카드를 쓰고 가족과 함께 서로 나눠보세요. 다음 주에는 더 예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애굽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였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아멘.
믿음으로 바디매오 눈이 떠졌네. 앞이 안 보여 속상해도 환하게 환하게 믿음으로 베드로가 바다를 걸었네. 쌩쌩 바람과 파도에도 잠잠해 잠잠해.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소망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발자취 따라 사랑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다시 오신 그길 따라 그길 따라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다 함께. 믿음으로 바디매오 눈이 떠졌네. 앞이 안 보여 속상해도 환하게 환하게 믿음으로 베드로가 바다를 걸었네. 쌩쌩 바람과 파도에도 잠잠해 잠잠해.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소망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발자취 따라 사랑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다시 오신 그길 따라 그길 따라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Are you ready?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함께.
하키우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자, 오늘 퀴즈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학대하지 말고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한 사람들은 누구누구 누구인가요?
힌트는 세 종류의 사람들이었어요.
자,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아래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정답과 이름 그리고 연락처를 보내주세요.
예배 잘 드리는 모습도 키키 활동으로 재미있게 노는 모습도 찍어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 자녀답게 멋지게 살다가요.
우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하키우키 하나님 전하는 말.